화장품 변질 걱정되나요? 온도 유지로 신선하게 미니 화장품 냉온장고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플렉스몰 화장품 냉장고. 항상 화장품이 상하거나 효과가 줄어들까 걱정되셨죠? 이제는 이 냉장고에 쏙 넣어두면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으니 너무 좋던데요? 엘이디 미러까지 있어 화장대에 두기도 예쁘고 소음 걱정 없이 조용히 돌아가서 밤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 차량용으로도 이용 가능해서 여행 갈 때에도 간편하게 챙길 수 있으니 이보다 실용적일 수 없죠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벨류텍 화장품 차량용 겸용 냉온장고 십오 리터. 여름철에도 차 안에서 시원하게 음료수를 즐길 수 없을까 고민했는데 이 냉온장고로 해결되니 너무 좋던데요? 미니멀한 사이즈에 십오 리터 용량까지 갖춰서 차 안에서도 자리 차지하지 않고 딱 좋아요. 이백이십 볼트 전압으로 가정에서도 사용 가능하니 화장품 보관에도 딱이죠. 직접 설치 가능한 방식이라 편리하고 소비 전력도 사십오, 오십오 와트로 저렴하니까 속이 다 시원해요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컴스 엘이디 거울 미니 화장품 냉온장고. 매번 화장품 보관할 때 온도 때문에 걱정이셨죠? 이젠 이 작고 귀여운 냉온장고에 쏙 넣어두면 되니 너무 좋던데요? 전면에 엘이디 메이크업 거울이 있어서 화장하면서 동시에 화장품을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. 십이 볼트 전원으로 간편하게 사용 가능하고 이백이십 볼트의 강력한 성능으로 제대로 된 냉온 기능을 제공합니다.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디든 잘 어울리니 속이 다 시원해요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